2020년 3월 20일 일본은 사이타마 스타디움에서 열린 바레인과의 경기에서 2대0 승리를 거두며 개최국을 제외한 국가 중 최초로 월드컵 본선 진출을 확정했습니다. 2위 호주와의 격차를 12점으로 벌리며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 일본. 일본은 최근 11경기에서 10승 1무를 기록하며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모리야스 하지메의 지도 아래 쿠보 타케후사와 가마다 다이치 등 유럽 리그에서 활약하는 선수들이 팀의 핵심 역할을 수행하고 있죠. 2022 카타르 월드컵 조 1위 16강에 이어 2026년 월드컵에서 8강 이상을 바라보고 있는 일본. 이러한 성과는 일본 축구의 꾸준한 발전과 선수들의 국제무대 경험이 결합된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일본은 학교와 클럽을 연계한 이중 유소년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초등학교부터 대학까지 학교마다 전문적인 축구 훈련 시스템과 경기 환경이 마련되어 있으며 학생들의 학업과 축구를 병행할 수 있게 합니다. 특히 전국 고교 축구 선수권 대회는 100년이 넘는 역사를 지닌 일본 최대 규모의 아마추어 스포츠 이벤트로 매년 수만 관중이 국립 경기장을 메울 정도로 인기가 매우 높습니다. 이 대회를 통해 대부분의 선수들이 발굴되어 프로 구단과 계약을 맺고 있습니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브라이튼에서 활약하는 미토마 카오루도 츠쿠바 대학 졸업 후 프로로 데뷔했죠. 그만큼 학교 축구가 일본 유소년 육성에 든든한 한 축을 담당하고 있고 프로 산하 클럽 유스팀과 함께 이중 피라미드 구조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일본 축구협회와 프로 구단들은 전국적인 유소년 인프라 투자에도 힘써왔습니다. J리그 클럽들은 프로 1군 팀 외에 위성팀 및 유스팀을 의무적으로 운영하여 지역 인재를 육성하고 있으며 일본 축구협회는 JFA 아카데미 등 엘리트 육성 기관을 설립해 유망주를 체계적으로 훈련시킵니다. 2011년 설립된 JFA 아카데미 후쿠시마는 2024년 파리올림픽 축구대표팀에 남녀 합쳐 8명의 선수를 배출하며 그 성과를 입증했습니다. 이러한 유소년 시스템 덕분에 일본은 AFC 유스대회에서도 여러 차례 우승했고 U17, U20 월드컵 등 꾸준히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탄탄한 인프라와 저변 확대를 통해 형성된 방대한 선수층은 국가대표팀 경쟁력의 토대가 되고 있죠. 전술 및 코칭 철학의 발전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일본 축구는 지난 수십 년간 전술적 발전과 지도자 양성에 집중한 결과 이제는 세계 무대에서도 세밀한 전술 운영과 조직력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JFA는 국내 지도자 교육 프로그램을 강화하여 현재 약 9만 명에 달하는 공인 코치를 배출했고 유소년부터 성인까지 일관된 철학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2023년 AFC 유소년 시상식에서 일본인 지도자가 남녀 유스 올해 지도자상을 모두 수상했고 일본 U15 리그인 프린스 다카마도 아시아 최우수 유스리그로 선정되는 등 코칭 수준을 아시아 최고로 끌어올렸습니다. 일본은 Japan's Way라는 자체 철학을 수립해 기초 단계에서는 즐거움과 기술 연마, 엘리트 단계에서는 창의성과 승리 정신을 모두 강조하는 접근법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는 지역별 상황에 맞춘 인재 발굴과 어린 선수들의 흥미 유지를 동시에 추구하는 전략입니다.
해외 선진 축구의 장점을 적극 흡수한 것도 긍정적입니다. 1990년대 이후 여러 외국인 감독을 영입하여 브라질식 개인기부터 유럽식 조직력까지 다양한 스타일을 학습했고, 이러한 외부 지식 도입이 일본 축구의 전술적 폭을 넓혔습니다. 최근에는 자국 출신 지도자들도 성장하여 모리야스 하지메 감독이 이끄는 일본 대표팀이 독일과 스페인 같은 강호를 전략으로 격파하는 성과를 보여주기도 했죠. 당시 일본은 경기 중 과감한 전술 변화와 교체 카드 활용으로 열세를 뒤집었고, 주장 요시다 마야는 모리야스 감독의 효과적인 역습 전술이 승리 요인이라 밝혔습니다. 한때 세계 무대에서는 전술적으로 단조롭다는 평가도 받았지만 이제 일본은 세밀한 전술 준비와 기민한 대응으로 영리한 축구를 구사하며 경쟁하고 있습니다. 해외파 선수들이 증가하고 있는 것도 큰 이유입니다. 나카타부터 혼다, 카가와 신지, 오카자키 신지 등 여러 스타들이 유럽 주요 리그에서 활약하며 일본 선수들의 위상을 높였죠. 그 결과 월드컵에 출전하는 일본 대표팀 선수들의 상당수가 해외 리그 소속으로 채워지고 있습니다. 2022 월드컵에서는 대표팀 주축 선수 대부분이 독일 분데스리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프랑스 리그 등 유럽 일부 리그에서 주전으로 활약하며 풍부한 경험을 쌓은 상태로 대회에 임했죠. 해외파 선수들은 높은 수준의 경기에서 익힌 기술과 경기 운영 능력을 대표팀에 전파하고 국제 무대에서 자신감을 불어넣는 긍정적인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해외파 선배들의 활약은 젊은 선수들에게 동기부여가 되어 유소년들이 어릴 때부터 세계를 꿈꾸게 만드는 선순환을 이루고 있습니다. J리그의 비약적 발전도 돋보입니다. 아마추어 리그였던 일본 사커리그 시대에 국제무대에서 변방이었던 일본. J리그 출범 후 불과 3년 만에 피파 랭킹 20위권까지 도약했고 1998년 이래 현재까지 7회 연속 월드컵 본선 진출을 이루고 있습니다. J리그는 출범 초기 세계적 스타들을 영입하며 리그 수준을 끌어올렸는데 가시마 앤틀러스의 지코, 나고야 그램퍼스의 리네커 같은 세계적 스타들이 J리그에서 뛰며 일본 선수들이 최정상급 기량을 직접 보고 배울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프로리그 탄생으로 축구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자 관중이 급증하고 기업들도 구단에 적극 투자하면서 일본 축구는 비약적으로 성장했습니다. 이후 100년 비전을 선언하여 장기 발전 계획을 추진한 J리그. 리그를 1부, 2부로 개편하고 지역 밀착 경영을 통해 지역사회와 유소년을 연계한 탄탄한 구조를 구축했습니다. 그 결과 클럽 수가 크게 늘고 재정 기반이 안정되어 일본 전역에 걸쳐 많은 프로 구단들이 생겨났죠. 리그 경기력 향상을 위해 외국인 선수 감독 영입 제한을 완화하고 첨단 전술을 도입한 것도 국내 선수들의 성장에 도움이 되었습니다. J리그 팀들은 AFC 챔피언스 리그에서 우승과 상위 입상을 꾸준히 달성하여 아시아 최강 리그 중 하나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장 뒤에는 정부와 축구협회의 장기적 지원 정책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2002 월드컵 개최 전후로 전국의 대형 축구 전용 구장과 스포츠 시설 건립을 지원했고 도쿄 국립경기장 등 세계적 수준의 스타디움 인프라를 갖추게 했습니다.
또한 Sports for Tomorrow와 같은 정부 주도 프로그램으로 유소년 스포츠에 대한 재정 지원을 확대했습니다. 특히 일본 스포츠청과 지자체의 협력으로 전국 각지의 인조 잔디구장, 조명시설, 실내 훈련장 등이 마련되어 축구 저변이 크게 확대되었습니다. 일본 축구협회도 자체 예산을 투입해 JFA 유스 육성센터 설립, 지역 기술위원 파견, 유소년 리그 창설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전개해왔습니다. 축구협회는 장기 비전 아래 일관된 투자를 해오고 있죠. 2005년 JFA는 2050년까지 월드컵 우승을 장기 목표로 선언하고 이를 위해 단계별 성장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러한 목표 달성을 위해 JFA는 유소년, 성인, 대표팀을 잇는 일관된 강화 정책을 실시하고 있죠. 국내 지도자를 해외에 파견해 선진 축구를 배우도록 하는 등 끊임없는 개선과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정부 차원에서도 기업의 학교 체육 예산 확대, 기업의 스포츠팀 지원에 대한 세제 혜택, 지역 축구협회 활동 등 정책적인 뒷받침을 해왔습니다. 예산 측면에서 보면 일본 스포츠청과 JFA는 서로 협력하여 매년 대회를 개최하고 인력 육성에 막대한 재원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속적인 투자 덕분에 일본 축구는 아시아 최고 수준의 조직력과 인프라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한국 축구와는 많이 다른 모습이죠. 최근 몇 년간 대표팀의 경기력과 K리그의 흥행 부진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한국 축구. 특히 유소년 축구와 하부 리그 체계의 미비점, 그리고 축구 행정의 일관성 부족 등이 지적되고 있습니다. 일본이 체계적인 계획과 투자를 통해 축구 수준을 향상시킨 반면 한국 축구는 여러 가지 구조적 문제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장기적인 비전 수립과 체계적인 시스템 구축, 그리고 안정적인 리그 운영이 필요한 시점이죠. 우리는 일본을 벤치마킹해야 합니다.